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남편이 외도한 것을 알게 되면 아주 커다랗고 무거운 생각 덩어리가 머릿속에 떡하니 한자리 차지하고 이거를 치워버리고 싶어도 치워지지도 않고 잊어버리고 싶어도 잊어버려지지도 않고 아주 이 커다란 이 생각 하나에만 매달려서 하루 종일을 살게 됩니다. 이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물고 점점 더 파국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죠. 아이들과 나는 남편에게서 버림받았어. 우리는 이제 망했어. 나는 이혼하게 될 거고 이혼하는 것은 인생의 실패야. 내 인생은 완전 망했어. 이렇게까지 생각이 막 흘러갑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면 할수록 절망에 빠지게 되고 내 인생을 망친 저 남편 새끼와 나는 반드시 헤어져야 되겠다. 난 너무너무 불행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배우자가 외도를 한다고 해서 꼭 이혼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혼한다고 해서 인생에 실패하는 것도 아니고 이혼 가정에서 아이를 키운다고 해서 아이들이 꼭 망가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차분차분하게 나눠서 쪼개어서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지금까지 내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다 너무 극단적인 거였구나. 현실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생각을 쪼개어서 해야 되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아이와 나를 분리해서 생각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10달 동안 소중하게 뱃속에서 품고 있다가 낳아서도 막 애지중지 막 십몇 년을 키우다 보니까 내가 곧 아이고 아이가 곧 나고 꼭 무슨 감정의 탯줄 같은 걸로 연결이 돼 있어서 우리는 꼭 같은 감정을 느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배우자 외도라는 큰 사건을 경험을 하게 되면 이 충격에 이 내가 느끼는 이 부정적인 감정이 아이에게 흘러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아예 어린 아이면 그냥 어차피 아이가 이해를 못할 거니까 내가 그렇게 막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하소연하고 이러지 않을 텐데 사춘기 이후의 아이들에게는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아이한테 막 이야기를 하게 돼요. 엄마가 얼마나 괴로운지, 아빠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아빠가 엄마한테 이렇게 한 거는 너한테도 잘못한 거 아니겠니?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는 나도 부모지만 바람피운 남편도 이 아이의 부모 중에 한 명으로서 내가 이 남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아이 자신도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부싸움을 할 때든 어떤 때든 간에 이 배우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는 아이에게 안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익히 들어서 알고는 있죠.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아이도 알 건 알아야 된다든지 아이도 상황을 잘 인식을 하고 이미 알고 있다든지 하는 핑계를 대면서 아이에게 아이가 몰라도 될 것까지 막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딸일 경우에 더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못하면 아이의 입을 통해서 하도록 하기도 하고 내가 힘이 약하다고 느껴지면 나와 아이가 같은 편을 먹어서 같이 남편을 공격하게끔 그렇게 구도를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알게 모르게 아이를 내 편으로 끌어들여서 아이와 나를 동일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외도는 남편이 나를 배신한 것이지 아이까지 배신한 것은 면밀히 따지고 보면 아니잖아요. 남편이 남편의 역할에서 나에게 실망을 준 것이지 아빠의 역할은 잘 할 수 있어요. 아이들은 최대한 심경의 변화가 없도록, 최대한 모를 것은 모르고 동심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아이들을 지켜줘야 하고, 우리의 감정과 아이의 감정을 동일시하려는 그런 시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와 나를 나누어서 생각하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남편이라는 존재를 나누어서 생각하자는 겁니다. 남편, 물론 바람을 피웠기 때문에 너무너무 나쁜 사람이고 아주 개자식이죠. 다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세요. 완전 개새끼라고. 근데 면밀히 따지고 보면요, 지금까지 결혼하고 나서 아빠 노릇도 잘하고 남편 노릇도 잘하고 아주 사위 노릇도 살갑게 잘하고 직장 생활도 잘해가지고 가정경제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고민이나 어려움이 없게끔 잘 가장으로서 역할을 잘 해왔고, 또 바람을 피우는 도중에도 집에 와서 가정폭력을 저지르거나 나를 막 괴롭게 하지도 않았었고, 바람을 피운 것 외의 영역에서는 너무나도 자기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었고 지금까지 나를 많이 사랑해준 남편이었는데, 이 바람을 피웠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가 남편을 아주 죽일 놈을 만들고 갱생 못할 존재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는 이런 인격 쓰레기와 <laughs> 앞으로 남은 여생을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남자랑 꼭 헤어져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 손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냄비가 있는데 아주 냄비가 쓸만한 명품 냄비예요. 30만 원짜리 냄비인데 이 냄비 꼬다리가 고장이 났어. 그렇다고 해서 이 냄비 본체까지 버릴 거예요? 멀쩡한데? 뚜껑 없이도 쓸 수 있는 게 냄비잖아요. 아직 이 냄비는 쓸만하면 그냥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남편을 아주 요소 요소 조목조목 이 남편의 역할에 따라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 남녀관계로서 남편이 나에게는 이런 상처를 주었지만 우리 집안의 가장으로서 또 우리 집안의 사위로서 아들로서는 역할을 잘 해왔기 때문에 그런 면모는 쓸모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내가 이 남편을 아주 많이 미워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 거고, 이 바람을 피웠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남편을 너무너무 미워해지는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또 이혼도 비껴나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이 역할에 따라서 남편의 쓸모를 요모조리 나눠가지고 우리가 남편도 아주 객관적으로 바라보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세 번째는 결혼과 인생을 분리해서 생각하자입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에 실패했다고 해서 이혼을 했다고 해서 인생에 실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혼했다는 거는 우리가 미혼이다가 기혼으로 이 지위가 변경이 되었듯이 기혼에서 이혼으로 그 결혼에 대한 상태가 변화하는 것일 뿐이지 내 인생 전체가 망하거나 막 죽음까지 이르르는 그런 그 중대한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혼하고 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나 자신을 어떻게 잘 보살필 것인지, 아이들과 어떻게 씩씩하게 살아날 것인지, 그런 게 중요한 거지 이혼을 하고 안 하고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배우자 외도로 아주 멘붕에 빠지고 최악의 경우까지 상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최악이라 그래봤자 이혼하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이혼한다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복지국가인데 아이들이랑 같이 이혼하고서는 재산이 없다고 해서 굶어 죽는 일도 없습니다. 얼마든지 제도적으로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일궈놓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거 나눠서 다시 새로 시작하면 되는 거지 죽는 거 아닙니다. 생활의 질이 조금 떨어질 뿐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지 마시고 너무 치명적인 생각까지 이르르도록 나 자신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요. 이 생각도 굉장히 이성적으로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하는 걱정이 합리적인지 비합리적인지, 이런 걱정이 되는데 그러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조금 더 진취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